자, 일, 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수열이야 이것도. 근데 등차 수열이나 등비 수열은 아니지. 뭐 더하거나 곱한 거 아닌데 일정한 규칙이 있지 얘도. 일, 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지. 그러니까 얘는 수열을 이렇게 묶어줘야 돼. 이렇게 묶어줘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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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걸 첫 번째 군, 두 번째 군, 세 번째 군. 그래서 군수열이라고 불러. 이렇게 군으로 이루어진 수열. 그럼 이렇게 쭉 가면은 백십 번째 항일 거지? 백십 번째 항에는 수, 무슨 숫자가 들어있을까를 찾아라라는 문제야. 그래서 군수열을 풀 때는 n군까지 항의 합. 항을 다 합할 수 있겠지. 일 군의 항이 한 개 있지. 이 군의 항은 현재 이 문제는 두 개 있고 삼 군에 세 개 있고 하니까 n군까지 합하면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겠지, 공식상. 그 n군까지 합을 구하고 그 다음에 n군의 초항. n군에 가면 맨 첫 번째 항 있겠지. 군에 묶여있으면 지금 n군의 초항은 얼마일까? 이 규칙을 보면 n번째 항에 가도 일부터 시작하잖아. 자, 이게, 이게 오 군이야, 오 군. 그러면 쭉 가가지고 n군이 있어, n군이. n군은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뭘로 끝나? n으로 끝나겠지. n개가 들어있는 거지. 오케이. 이게 여기 이제 군수열이 한번 푸는 거 보고 나중에 이제 학교 교과서 갖고 하는 게 좋아, 이거는. 괜히 쌤 수학 손대 보면은 너무 복잡해져. 자, 먼저 n군까지 항의 총 합을 구해보겠어요. 항수의 합. 항이 모두 몇 개 있나? n군까지 해보면 항이 모두 몇 개 있나? 그럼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개의 항이 있지? 공식이니까 시그마. 이렇게 이 공식을 왜 넣냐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얘가 지금 항 개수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니까 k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개의 항이 있다는 얘기야. 그럼 얘가 항이 몇 번째인지를 모르잖아 우리가. 근데 뭘 찾으라 그냐면 백십을 찾으라 했으니까 백십보다 작은 군을 찾는 거야. 왜 백십을 넘어가 버리면 찾기 어려워. 내가 백십을 저기다 두고 이쯤에 도착했으면 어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그럼 네가 백십 번째 이렇게 찾기 쉬운데 반대로 넘어가 보면 뒤를 못 본다는 얘기야. 뒤를. 어 내가 내가 나 벌써 백삼십 와버렸는데 어떻게 백이십 찾지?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래서 작은 거 찾으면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곱해서 이백이십. 그러면은 완전 제곱수 비슷하잖아 이게. 거의 똑같은 수를 곱하다고 생각하면 돼. 완전 제곱수 중에서 이백이십에 가까운 수를 생각해봐. 완전 제곱수 중에서 이백이십에 가까운 수. 바로 안 떠오르지 마. 십오의 제곱이 이백이십오야. 그러면 십사 곱하기 십오가 대략 이백이십에 가깝겠네. 곱해야 돼. 십사 곱하기 십오는 실제는 얘야 얘. 어, 그러니까 이분의 십사 곱하기 십오 하면 끝항이 얼마야? 백오지, 백오. 이백십이니까 얘가 나누면. 이 식인데 풀려고 이렇게 푼 거야 지금. 그럼 끝항이 백오 번째 항이야. 십사 군의 끝, 십사 군의 끝까지 다 더하면 백오 번이 나오, 백오 항이 나온다는 소리야. 우리가 찾는 건 몇 번째 항이야? 백십 번째 항이지. 그러면 쭉 와가지고 십사 군이 시작을 해. 십사 군의 초항은 얼마일까? 대답해야 돼, 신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안 돼. 십사 군의 첫 번째 항은 얼마일까?
일이지. 끝항은 얼마일까? 끝항은 얼마일까? 이 군에서 끝항은 이 끝항이 백오면은 엄청나 불리 지금. 얘는 십사 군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군의 규칙을 뭐라고? 일 군은 일 들어있지. 이 군은 일, 이, 삼 군은 일부터 삼까지, 사 군은 일부터 사까지, 오 군은 일부터 오까지. 그럼 십사 군은 뭐 들어있어? 일부터 십사까지 들어있다고. 규칙이라고 이게. 우리는 이 일 군부터 여기까지 다 합했더니 몇 항, 몇 번째 항이 나온 거야? 여기가 지금 백오 번째 항이라는 거야 이게. 숫자를 쭉 늘었으면 어? 이 뒤로 쭉 쓸 거 아니야. 다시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쓸 거 아니야. 또 일, 이, 삼, 사 해갖고 쭉 다 봤더니 십사 군의 십사가 백오 번째 항이라는 얘기야. 그럼 백십 항 어디 들어있겠어? 무슨 군에? 백십 번째 항은 십오 번째 군에 들어있겠지? 다시 뭐부터 시작해? 다시 시작하는 건 일부터 시작해. 정신 차리고 봐야 돼. 정신 차리고. 어. 눈 멍 잘 때려. 내가 일 대일로 해보면. 일부터 시작해. 끝은 얼마야? 십오 군의 끝항은 십오야. 근데 우리 십오 찾는 거 아니지 지금. 여기가 몇 번째야 이제? 백육 항이었으니까. 그 다음에 백육, 그 다음에 이가 백칠, 삼이 백팔, 사가 백구. 우리가 찾는 수는 얼마야? 오가 백십 번째 항입니다.